자, 알파드 바로 출고되고 5일 안에 드릴 수가 있습니다. XC90 신형 모델이 뭐 나온다고 하더라도 알파드한테 뭐 상대가 안 되는 게 알파드가 훨씬 더 저렴하기도 하고 연비도 더 좋고, 그리고 뭐 중고차 값어치도 오히려 차 가격 이상을 받기 때문에 오히려 알파드가 더 좋습니다. 뭐 연비도 더 좋고 고장도 잘 안 나고 서스펜션도 뭐 에어서스도 아니고 전자 익서스도 아닌데도 서스펜션 세팅을 토요타가 굉장히 잘해요. 그리고 2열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 이 그랜저 GN7보다도 이 30mm랑 30mm 전폭, 그러니까 전폭이 30mm 짧고 전장도 30mm 좁고요. 그래서 이 알파드가 오히려 더 실내 공간을 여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죠. 앞에도 이중접합유리, 뒤에도 이중접합유리 들어가 있고, 센터 콘솔 armrest랑 이 도어 쪽 armrest, 팔 armrest 간격도 똑같고 높이도 똑같고, 그리고 사이드 미러를 접어도 around view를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토요타 렉서스를 하시는 것도 이런 게 또 만족도 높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독일차는 사이드 미러 접으면 around view가 안 나옵니다. 그게 조금 많이 아쉽죠. 그런 부분까지 좀 커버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13.5km인데 복합연비가 실연비 같은 게 15 이상 뽑아낼 수가 있어요. 알파드든 LM이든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 바로 하실 분 연락 주시면 해드릴게요.